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박쌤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정시 동덕여대 편입니다. 수능이 정말 며칠 남지 않았네요. 네, 수능이 끝난 이후에 가채점 결과 가지고 뭐 입시 방향이라던가 성적대 가지고 지원할 수 있는 대학 이런 것들 한번 정리해 볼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전에 대학들을 최대한 부지런히 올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최대한 일단 남은 대학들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동덕여대 편이고요. 동덕여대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동덕여대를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예, 동덕여대가요, 놀라울 정도로 올해 바뀐 게 없어요. 제 패턴은 매번 똑같죠. 입학처, 이건 입학처 자료고 모집 요강을 보겠습니다. 모집 요강을 훑어보면서 그 모집 요강을 분석을 해드리고 관련된 얘기들을 말씀을 좀 드리는데, 올해 동덕여대가 바뀐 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했던 덕성여대랑은 너무 달라요. 덕성여대는 정말 너무 많이 바뀌었죠. 너무 많이 바뀌어서 작년 결과가 뭐 거의 의미 없다고 할 정도로. 그런데 동덕여대는 바뀐 게 별로 없습니다. 자, 보시면요. 그래도 좀 체크를 해볼까요? 일단 변경사항 바뀐 게 거의 없다. 하지만 그래도 바뀐 걸 찾자면 학과죠. 왜 갑자기 넘어가지? 자, 동덕여대. 죄송합니다. 왜 화면이 이렇게 바뀌었죠? 동덕여대는 바뀐 게 별로 없는데, 일단은 죄송합니다. 버벅됐어요, 처음에. 모집 단위를 보시면 프랑스어과하고 독일어과가 없어졌어요. 폐지됐어요. 폐지됐는데, 그러면 이쪽 관련된 계열이 없느냐? 그게 아니고 European Studies 학과라고 해가지고 새로 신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약학과가 생겼죠. 신설학과가 생겼습니다. 일단 신설은 유러피안 그리고 약학. 약학인데 이 유러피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문 계열에서 학과 두 개가 없어지면서 프랑스어하고 독일어가 없어지면서 폐지되면서 생긴 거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터 사이언스가 신설이 됐어요. 데이터 사이언스. 그거 말고는 학과가 생기고 없어진 거는 큰 차이가 없고요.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은요, 동일합니다. 바뀐 게 거의 없어요. 바뀐 게 거의 없다는 얘기 뭐냐면 가산점도 수학 가형에서 10% 가산점 주던 거를 사실상 미적분 기하 10% 가산으로 바꿔버렸을 뿐이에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도 지금 뭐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 주는 걸 10%에서 5%로 줄였다던가 그랬는데 이건 줄이진 않았네요. 줄이진 않았고요. 그 외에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러면 신설 같은 경우에 봤을 때 이 부분을 가지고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건 뭐냐면 프랑스하고 독일어가 폐지됐죠. 그러면 작년하고 좀 모집 요강을 비교해 보시면요. 이건 군배치를 보면서 얘기를 할까요? 신설되고 폐지된 학과를 가지고 좀 생각을 해보실 건 있습니다. 어떤 점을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일단 군배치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군은 나군하고 다군에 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인문대학이라던가 인문계 학생들이 진학하는 인문대라던가 사회과학대 같은 경우에 나군, 다군도 있고요. 이과계열 학생들이 지원하는 이제 자연 이제 컴퓨터나 정보 뭐 이런 쪽에 있는 자연과학대학 이런 것들은 이제 나군에 있고, 미래융합학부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나군에 있네요. 네, 어쨌든 나다군에 있다. 배치는 나다군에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인원이 감소해요, 올해. 물론 최종 인원은요, 그 수시 2월 인원까지 합쳐가지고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최종 수시 인원까지 해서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그 모집 요강상에 나온 인원만 보면요, 좀 많이 감소를 합니다. 다른 데는 많이 늘고 있는데, 그죠? 정원 내 전형에서 이제 작년, 이게 작년 거예요. 나군에서 보시면 여기 수능 우수자 전형 있는 요쪽 여기하고 요쪽 라인하고 보시면 213명이에요. 나군이. 보시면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나군이 213명입니다. 작년하고 동일하니까요. 20, 여기는 2020, 아, 2021. 그러면 2022의 나군은 어떻게 될까요? 2022의 나군을 비교해 보시면 160명입니다. 160명. 160명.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어요. 2021 나군을 비교해 볼까요? 166명 이쪽일 거예요. 아, 요거구나. 아, 요거죠. 294명입니다. 294명. 그럼 올해는 228명이에요. 올해는 228명이에요. 근데 놀라운 건 약학과가 추가됐잖아요. 데이터 사이언스 추가됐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면 이게 어디 추가됐나 볼까요? 약학과. 약학과 가군에 추가됐습니다. 16명 더 추가가 됐고요. 데이터 사이언스는 다군에 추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대비 여기에 약학과에는 여기는 없던 학과에 16명이 추가된 거예요. 추가됐는데도. 그러니까 작년 데이터에는 이 16명의 자료가 없죠. 그리고 올해 자료에는 여기는 20명이 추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원이 감소했으면 입결 기준 보실 때 좀 조심하셔야겠죠. 이 부분들. 그래서 학과별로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좀 비교를 해서 예를 들자면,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있다가 없어진 학과 같은 경우에 그게 지금 프랑스하고 독일어잖아요. 여기서 몇 명 뽑는지 보시면 정원 내전 수능 전형으로 뽑는 게 11명하고 10명이니까 21명이에요. 프랑스하고 독일어가 예를 들면 프랑스 폐지된 프랑스하고 독일 합치면요. 지금 10명, 11명이니까 21명이거든요. 그래서 신설된 유러피언은 그러면 유러피안 그만큼이 됐느냐라고 보면 그렇지 않아요. 유러피안 같은 경우에는 16명밖에 안 됩니다. 16명 생겨. 벌써 5명 줄었죠. 여기서도 미치는 영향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특징적인 거는 신설에 관련된 거, 좀 뒤에서 얘기를 할까요? 반영 비율을 보겠습니다. 반영 비율 같은 거를 보면요. 29쪽이었던가요? 여기 있네요. 작년과 동일하죠. 작년과 동일한데 동덕여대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탐구는 두 과목 반영하는 대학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인문계열 쪽에서 지원하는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국어 30, 수학 25, 영어 25, 탐구 20%. 탐구는 두 과목 반영하고요. 경영경제계열이라고 해서 따로 수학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높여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경영이라 해서 경영경제계열, 상경계열이라고 해가지고 상경계열이라서 따로 수학을 더 주진 않음. 이 부분 좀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어쨌든 그리고 탐구가 두 과목 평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동덕여대 지원하는 학생들이 어느 대학 지원하느냐를 보시고 탐구를 평균으로 하느냐 아니느냐에 따라서 넣는 학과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특징적으로 잡고 계셔야 돼요. 어떤 학생들이 들어올지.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30%예요. 근데 이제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높지 않죠. 높은 대학들에 비해서 이제 수학 반영 비율이 이과도 다만 10% 가산점이어서 5% 가산인 학교들이랑은 좀 다르다. 뭐 그런 건 좀 있고요. 약학 새로 생겼고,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는 문화지식 이제 융합대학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이라던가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세 과목 반영합니다. 세 과목 반영하는데 33, 33, 33 이렇게 33.3이 세 개가 돼서 반영을 하는데 국어나 수학 중에 하나 택하는 거예요. 당연히 점수 많이 높을 거고 여긴 탐구도 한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서 융합대학 세 과목 반영하고 그리고 탐구도 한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국수 중에 하나 잘 본 거 보는 거니까 여긴 점수대가 높겠죠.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반영 비율 보고 생각해야 되는 거는 보통 학생들이 생각할 때는 여대는 3여대를 비교해요. 3여대를 많이 비교해서 동덕, 덕성, <coughs> 서울여대 이렇게 가는데 이게 비교를 하는데 이게 좀 달라서 얘네는 자신들의 그 덕성이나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수 인플레를 일으켜서 좀 조금이라도 대학 라인을 좀 높아 보이게 만드는 시도를 많이 하거든요. 수시에서도 그래요. 수시에서도. 근데 동덕여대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수시 교과 전형 넣을 때 오히려 동덕여대는 그래서 좀 틈이 생길 수 있는 학교 해가지고 교과 지원해서 좀 학생들 집어넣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3점대 초반 아이들이 오히려 넣기 올해는 괜찮았던 교과로 내신으로 그랬던 학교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정시에서도 그런 안정감이 그대로 가는 학교예요. 동덕여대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러면 입결을 바탕으로 한 좀 특징적인 것들을 좀 볼게요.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일단은 신설된 학과에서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같은 학과들은요, 좀 데이터 사이언스죠? 사이언스인가? 사이언스인가? 뭐야, 어쨌든 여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신설에 있어서 어떤 작년 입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여긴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좀 크게 높거나 크게 낮거나 두 가지가 다 가능한 <clears throat> 학과입니다. 올해 그렇고요. 그 작년 입결을 <coughs> 보시면 이게 이제 대학 어디가에 나온 작년 입결 자료인데, 아, 영어 성적 얘기는 안 했네요. 영어는, 아, 죄송합니다. 왜 영어를 안 했지? 전형 점수를 영어 여기 있네요. 자, 영어, 죄송합니다. 영어 하나 빼먹었어요. 영어 등급별 점수. 이거 보면은 제가 매번 드린 말씀이죠. 1등급 대 학생들이 메인으로 여기 타겟을 잡지는 않죠. 사실 1등급 인원이 올해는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현재 추세를 보면 1등급, 2등급, 3등급까지 갔을 때 3점, 6점, 오, 4등급 감점 좀 크네요. 9점에서 12점 점점 벌어지죠. 그래서 3등급 학생들도 늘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번에 얘기했던 덕성여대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덕성여대는 4등급 맞은 학생들은 못 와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기 힘들어요. 그 반영 비율에서 이제 잘 본 과목들을 이제 30% 우선 반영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영어를 가지고 들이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영어 등급이 좋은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덕성여대 쪽에 많이 갈 것 같긴 한데, 그냥 여기는 한 3등급, 4등급은 좀 점수가 불리하긴 합니다. 불리하긴 해요. 불리하긴 한데 그래도 3등급 돼 가지고도 늦는 학생들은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덕성여대는, 아니 동덕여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3등급 정도면 넣어볼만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덕성여대와는 다르다. 덕성여대는 영어 점수 중요한데 상대적으로 동덕여대는 덕성여대랑은 좀 다르다. 3, 4등, 4등급도 쉽진 않겠지만 뭐 넣어볼만 하지 않을까? 충분히 틈이 나오는 학과를 찾는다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입결을 보시면 작년 입결인데요. 5번이 되겠죠? 얘기를 했고, 이게 특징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학령 인구가 줄어들면서 구멍이 난 학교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여기저기 이제 점수대가 많이 무너지고 이런 학교들이 수시에서도 그랬고 정시에서도 그랬어요. 많이 나왔는데 동덕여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난하게 이게 탐구가 두 과목이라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보시면 탐구가 두 과목이니까 국어, 수학 대비했을 때 탐구의 비중이 이렇게 비율이 좀 많이 좀 점수대가 <clears throat> 생각만큼 높지 않죠. 보통 탐구 점수가 많이 높게 나오는데 두 과목 평균이라서 여기는 그렇게 높게 안 나와요. 근데 어쨌든 봤을 때 이렇게 되고, 인문계열에서 수학 점수를 이렇게 다 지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예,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는 막 교차 지원에 그래 친절한 학교는 올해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살짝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다른 대학 대비 그런 부분도 들고, 학과 순위를 봤을 때도 막 크게 막 문제가 있는 학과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동덕여대가 작년 입결 기준으로 봤을 때. 나군에서 봤을 때도 어문계열이 뭐 하위권에 있고, 그런데 이런 건 좀 보이네요. 국어국문은 좀 높네요. 국어국문은 어쨌든 교차 지원을 하든 뭐 하든 학생들은 작년 데이터를 확인을 하겠죠. 근데 국어국문은 좀 높다. 작년에 좀 높았어요. 국어국문은 좀 살짝 약세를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보시면 국어국문 문예 창작 비교해 보시면 100분 평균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7컷인데 70% 컷인데 다른 어문 계열에 비해서 국어국문 그 문예 창작은 작년에 너무 낮았고요. 반대로 문예 창작은 그래서 문예 창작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또 좀 낮다라고 생각되는 게 식품 영양 같은 경우도 이게 어문 중어중문이랑 같은 점수를 보일 학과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좀 낮았어요. 식품 영양 같은 경우도 조심해야 될 필요는 좀 보여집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뭐 하나가 크게 무너지거나 크게 오르거나 뭐 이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보통 국어국문 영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역전이 일어난 현상들이 종종 나오니까 국어국문은 조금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학과 순위에서 봤을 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화장품? 화장품도 좀 그런데? 화장품 있는 학과가 많지 않아요. 화장품. 네. 화장품 있는 학교는 많지 않다. 생각해 보시면 이 점수가 어떻다라는 거 생각이 좀 드시죠? 타군에서도 보면은 네, 그냥 좀 무난하게 나왔네요. 크게 막 다른 대학 찍을 때 가끔 경제학과 좀 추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경영, 경제 고민할 때 경제를 먼저 좀 고려해 보셔라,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 다군 집어넣는 거는요, 좀 다군에서 커뮤니케이션이나 문화예술, 세 개 학과, 그러니까 세 과목 반영하는 대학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세 과목 반영은 조심하셔라. 그러니까 이게 동덕여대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동덕여대 입결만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입시 지원할 때 사이트를 보시면 여기 넣은 학생들이 어느 학과 어느 학과들 많이 집어넣습니다. 이런 거 데이터가 뜰 거예요. 그거 이제 눈여겨보시고 모의 지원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과목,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인서울 쪽으로 들어왔을 때 세 과목만 반영해서 가는 대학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의 어떤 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점수대도 높게 나오고요. 그러니까 세 과목 반영한다는 거는 내 점수를 극대화시킨다라는 의미잖아요. 어중간 학생들이 세 과목 반영하는 게 아니고요. 확실하게 특출나게 내가 세 과목을 했을 때 유리한 학생들이 세 과목 반영 대학을 넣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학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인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확실하게 유리했을 때 넣으셔야 돼요. 이제 어쨌든 이런 부분을 좀 언급을 드리고 싶었고, 동덕여대는 올해 보통 세 개 여대를 비교해서 넣는데 올해는 좀 그 다른 대학이랑 여대랑 좀 묶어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네요. 이 반영 영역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그리고 작년에 무너지지 않았던 학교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작년에 무너지지 않았던 학교예요. 자, 여기까지만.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래서 수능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해주시면 제가 또 수능 이후에 대학 말씀드릴 좀 힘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